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장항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특별한 주제를 하나 제시하려고 하는데요. 제 구독자시고 또 제 멤버세요. 그분이 얼마 전에 저에게 질문을 하셨는데 자기 아버님, 그러니까 이분이 따님인데 자기 아버님의 그 당뇨에 대해서 저한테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의 글을 읽어보는데 이분이 굉장히 그 효녀, 예, 효심이 아주 가득한 정말 제가 딱 볼 때, 아, 정말 선한 사람이구나. 자기 아버지를 이렇게 걱정해서 이렇게 글을 쓸 정도면 얼마나 이 따님의 효성이 지극한 것인가. 저는 이런 효자나 효녀를 보면 감동을 받거든요. 저는 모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효자, 효녀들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제가 이런 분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오늘 이 영상은 바로 그분에 대한 그 질문, 이 효녀, 아주 효심이 가득한 이 따님이 저한테 질문한 것에 대한 답변으로 바로 이분의 아버님을 위해서 만들었고요. 아버님 오늘 제 영상 보시거든. 이건 굉장히 중요한 영상입니다. 아버님의 운명을 결정지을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있으니까 제가 무슨 뭐 제약회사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아버님을 위해서 이 영상을 제가 특별히 준비했으니까 오늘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으세요. 내과 의사로서 바른 양심과 하나님 앞에서 바른 양심을 가지고 제가 오늘 아버님께 진리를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이 이야기를 대략 들은 바에 의하면 아버님 연세가 한 65세 정도 되고 공직 생활을 하셨나요? 최근에 은퇴하셨다고 그랬고 당뇨가 굉장히 심하셨고 평소에 대부분 앉아서 생활하셨다고, 그리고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은 생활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최근에 당뇨 진단 받았는데 당화 혈색소가 10 이상이 나왔고 혈당이 300에서 400이 넘는데 아버님께서 병원에 가는 것도 싫고 모든 치료가 다 싫고 나는 오로지 식이요법으로 이 병을 고치겠다고 가족들하고 옥신각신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아버님의 판단을 어떻게 뭐 저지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오늘 내과 의사로서 아버님에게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드릴 테니까 오늘 제가 하는 말이 아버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입니다. 아버님 제 얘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버님은 지금 굉장히 체중이 많이 빠지셨을 거예요. 지난 2, 3년 동안에 체중이 막 10파운드, 20파운드 이상 빠졌을 거고 최근에 목이 굉장히 마르고 화장실에 자주 갈 겁니다. 이건 당뇨가 말기로 갔을 때, 즉 당화색소가 10 이상 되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지방이 다 분해되거든요. 인슐린이 부족해서 당분을 에너지로 이용할 수 없으니까 인체에 있는 지방을 자꾸 분해해서 그걸 이제 ketone body라는 게 있어요. 그런 케미컬로 전환해서 인체가 쓰는 과정에서 아버님 몸은 점점점 마르고 평소에 저장해놨던 지방이 없어져서 지금 아마 얼굴이 남들이 보면 피골이 상접하지 않았느냐 그런 말씀을 하실 겁니다. 자, 아버님, 물론 식이요법이 중요하죠. 식이요법은 제가 식이요법, 운동요법은 저만큼 많이 강조하는 사람도 없어요. 그러나 지금 아버님 같이 당뇨가 말기로 간 상태에서는 소위 말하는 포도당 독성이라는 게 나오기 때문에 아무리 식이요법, 운동요법을 해도 혈당이 조절이 안 됩니다. 즉 그 말은 뭐냐면은 아버님은 지금 인슐린 부도가 났다는 거죠. 지금 아버님의 정상적인 혈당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버님이 필요한 인슐린이 30인데 몸에서 지금 5밖에 못 만드는 거예요.
이거를 아무리 우리가 식이요법을 하고 운동을 한다고 해서 없던 인슐린이 5에서 20이 되거나 그런 일은 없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아버님이 어디 세 들어 사는데 월세를 예를 들어서 1,000불을 낸다 이거예요. 월세가 1,000불이야. 근데 지금 아버님 수입이 300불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700불이 부도가 난 거잖아요. 쉽게 말해서 아버님은 지금 인슐린 부도가 난 상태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는 물론 뭐 일을 더 많이 해서 돈을 많이 버는 방법도 있겠지만 급할 때는요, 꼬아오는 게 제일 빠르거든요. 즉 무슨 말이냐, 아버님은 지금 인슐린 부도가 났기 때문에 인슐린을 빌려 쓰라는 거죠. 즉 아버님 췌장이 못 만들잖아요. 그럴 때는 빨리 인슐린 주사를 맞으셔서 부족한 인슐린을 보충해주면은 하면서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을 병행하면은 그게 가장 빨리 혈당을 잡을 수 있는 길이에요. 그래야지만 이 포도당 독성을 극복하거든요. 지금은 혈당이 너무 높기 때문에 세포가 완전히 비정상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운동요법, 식이요법이 거의 그 기능을 효과를 발휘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빨리 의사를 찾아가서 일단 인슐린 처방을 받아서 쉽게 말하면 급전을 하는 거죠. 사업을 하다 갑자기 그냥 돈이 모자라서 그냥 체크가 다 부도가 나게 생겼을 때에는 급전을 하란 얘기예요. 그럴 때 좋은 친구나 부자 친구 있으면 돈을 빌려다가 그거를 체크가 부도 안 나게 해서 회사의 부도를 막으란 얘기죠. 아버님 몸에 인슐린 부도를 지금 막으란 얘기입니다. 이 인슐린 부도를 못 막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 아버님 몸에 있는 지방을 다 태워 먹을 것이고 결국에는 몸에 지방이 더 이상 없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그 당을 에너지원으로 이용할 수 없고 지방도 없기 때문에 아버님은 이제 cachexia라고 그래요. 완전히 그냥 피골이 상접해가지고 정말 뼈만 남게 될 것이고 결국엔 당뇨 합병증으로 눈이나 콩팥에 문제가 올 겁니다. 빨리 당뇨 전문 의사를 찾아가셔서 피검사를 하시는데 단백뇨가 나오는지 알부민 요증이 있는지 그거 빨리 확인하시고요. 그게 만약에 나오기 시작했다면 아버님은 지금 콩팥에 손상이 온 거고요. 그리고 빨리 안과 의사를 찾아가서 망막 검사를 해보세요. 지금 A1C가 10 이상이고 오랫동안 약을 안 드신 것 같은데 아마 당뇨 망막증이 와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제 환자 중에 평소에 먹던 인슐린하고 당뇨약을 3년 동안 끊고선 지금 거의 실명한 청년이 있습니다. 예, 40대 초반인데 지금 거의 실명했고요. 지금 신장 투석받고 있습니다. 예, 그 청년도 잘 치료하던 인슐린하고 약을 다 끊고 3년간 자기가 운동요법 한다고 그러다가 지금 신장 투석에다가 거의 실명을 했어요. 예, 아무 일도 못해요 지금. 예, 40대 초반인데. 근데 아버님은 지금 65세가 지금 넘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청년보다 더 안 좋을 그런 나쁜 결과가 1, 2년 내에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버님 더 이상 고집 피우지 마시고 이럴 때는 현대의학의 도움을 받으세요. 제가 볼 땐 인슐린 치료, 그다음에 메트폴민 이런 걸 같이 병행하면서 콜레스테롤도 잡으시고 고지혈증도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혈압이 높으신지 아닌지 그건 제가 모르지만 혈압이 만약에 130에 80 이상이 지속적으로 나온다면은 제가 요즘 말씀드린 그 angiotensin 2 blocker 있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제가 많이 설명을 했는데 그런 계열의 혈압약을 써서 아버님의 콩팥을 보호하셔야 됩니다. 그렇지가 않으면 1, 2년 내에 굉장히 불행한 결과를 갖게 된다는 거죠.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내과 의사 20년 동안 있으면서 아버님처럼 이렇게 치료를 거부하다가 완전 폐인된 사람들을 많이 봤거든요. 저는 직업이 의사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하지만 아버님은 그런 분들 본 적이 없잖아요. 절대 비전문가들의 어떤 내가 무슨 뭐를 먹고서 뭐 낫다 이런 얘기 너무 과신하지 마세요. 대부분 보면요, 좀 과장된 내용이 많고 어떤 그런 뭐를 이렇게 팔기 위해서 좀 이렇게 과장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 너무 그런 어떤 책이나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뭘 먹으면 좋다. 그거에 너무 빠지지 마세요. 저도 그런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게 좀 상업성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좀 그런 금전적인 이익을 위해서 좀 과장하는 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님 절대 그런 거에 희생되지 마시고 제 얘기 믿으시고 빨리 당뇨 전문가 찾아가셔서 인슐린 처방 받으셔서 인슐린 부도부터 막으시고 그러고 나서 운동요법, 식이요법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제 말은 다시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지금 당화색소가 10이 넘어갔다면 절대 운동요법, 식이요법만으로 아버님 문제 해결 안 돼요. 운동요법, 식이요법, 약물요법을 하는데 지금은 인슐린이 꼭 들어가야 된다는 제 충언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아버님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이 영상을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말씀드렸는데 제 진심이 아버님한테 제대로 전달이 돼서 더 불행한 일이 아주 매우 불행한 일이 가족들에게 닥치기 전에 빨리 가장으로서 지금 합리적인 그리고 지혜로운 조치를 취하셔서 아버님도 사시고 가족들도 편안할 수 있는, 예, 그런 좋은 그 말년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